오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거룩하신 보좌 앞에 불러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함께 주님의 목소리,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저를 보세요. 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변화받는 방법은 정말로 기도 한번 받아서 그게 변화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악한 귀신을 쫓아내도 다시 들어와 버리면 아무 소용없잖아요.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이 수술 받아버려야 돼요. 여러분의 혼 속에, 여러분의 영 속에, 여러분의 온 육체 속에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 모든 세포와 모든 조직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세상의 수술칼은, 수술 메스는 우리의 몸만 자르고 들어갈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영과 혼을 찌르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다른 것으로 고침받는 게, 다른 것으로 변화받는 게 아니라 말씀으로 고침받고 말씀으로 변화받는 것입니다. 예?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수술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치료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뭡니까? 성경 전체가 누구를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은요, 말씀의 본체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그냥 말씀이세요. 말씀. 말씀이 육신을 입은 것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진리를 깨달으면 예수님이 말씀이요, 말씀이 예수님이세요. 예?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의 절대 권세 앞에 저주받은 원수가 꼼짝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의 절대 권세 앞에 여러분의 심령과 관절과 골수가 찔러 쪼갬을 받고 그 속에 있는 저주받을 원수가 여러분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구약 성경 모든 성경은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성령님께서도 누구를 증거하셔요? 이걸 정말로 중요한 메시지예요. 정말로 중요한. 성령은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님만을 증거하십니다. 성령님은 오직 예수님만을 자랑하고 성령님은 오직 예수님만을 여러분 증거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할 때, 예수님의 이름을 고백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 영적인 원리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뭐 하시는 분이냐? 성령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인생에 여러분 주인으로 영접하게 만드시고 예수님을 아멘으로 받아들일 때 여러분 성령이 그 예수님의 이름의 절대 권세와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이 영적인 원리를 분명히 깨달으시고, 여러분 제가 오늘 낮에도 우리 전도팀한테 막 정말로 리얼하게 정말로 영적인 정체를 그대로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정말로 영적인 정체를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혈관과 신경과 관절과 골수 속에 여러분의 온 영혼 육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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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에 여러분 예수님의 피가, 예수님의 보혈이 점령하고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걸 분명히 깨달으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자체가 그거예요. 여러분 4절 말씀에 보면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거예요. 우리의 죄를 없애려고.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은 예수인 거예요. 예수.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시는 거예요. 죄에서 자유함을 있게 하시고 죄의 결박을 풀어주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죄를 맑게 씻어주시고 여러분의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오장육부 사지백체 속에 구석구석에 들어있는 죄를 뿌리 뽑아 몰아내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생각 속에, 여러분의 감정 속에, 의지 속에, 인격 속에, 성품 속에 들어있는 모든 죄를 진멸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낮에는 막 얼마나 많은 영적인 흑암의 권세들이 떠나갔습니까? 여러분이 자유함을 입어요. 여러분을 주님께서 변화시켜 주셔서 성령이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하셨잖아요. 성령이 여러분을 변화시켜 주셔서 가장 아름답고 귀하게 여러분을 하나님의 종으로 쓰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이 가장 귀히 쓰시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내가 먼저 고침받아야 돼요. 내가 먼저 악한 사단의 결박이 풀어지고 내가 먼저 전도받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전도팀 전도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전도되자고 그래서 막 강력하게 오전 내내 기도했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이 얼마나 강하게 역사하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은 이걸 분명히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이미 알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에게는 죄가 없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바로 악한 마귀가 무슨 일을 해요? 들어보세요. 악한 마귀가 무슨 일을 해요? 죄를 짓게 만들죠. 죄를 지은 사람을 점령하고 지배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 속에 들어가서 집을 짓고 그 사람의 인생을 잔인하게 여러분 씹어 삼키고 유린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 영적인 원리를 깨달으시고 여러분이 정말로 성령 세례받고 예수의 영 성령이 여러분을 지배하는 사람, 성령이 점령하고 성령이 다스리고 성령이 통치하는 사람, 아멘. 성령님이 여러분을 통해 강력하게 역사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영적인 비밀은 바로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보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막 정말로 전심으로 기도하세요. 여러분이 얼마나 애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는지 주님은 여러분의 태도와 여러분의 자세를 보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태도, 여러분의 자세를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잖아요. 예? 함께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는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시나니. 오늘도요, 우리 가운데 성령님이 이미 운행하시고 역사하고 계셔요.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성령님께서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강하게 임재하시고 운행하시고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이미 임재하여 계시고 역사하여 계시는데, 여러분이 정말로 전심으로 온 마음 다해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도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겁니다. 인격적이라니까요. 여러분이 사모해야 여러분 사모하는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을 거룩한 갈망으로 갈망을 해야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예요. 응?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그 영적인 원리를 분명히 깨달으시고, 복잡하지 않잖아요. 너무 단순하잖아요. 여러분 철저하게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의지하고 회개하면, 여러분 회개하는 순간에 악한 사단의 결박이 풀어지고 저주받은 원수가 빠져나가는 거예요. 들어보세요. 예? 저주받은 원수가 빠져나가고 성령이 여러분을 독차지하셔야 돼요. 성령이 여러분을 독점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아멘. 따라합시다. 성령이여 저를 독점하시옵소서. 이제 여러분 속에 살던 못되지 다른 것들이요, 더 이상 여러분 속에 살면 안 돼요. 예? 참지 못하게 만들고 견디지 못하게 만들고 주저앉게 만들고 일어나지 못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주저앉혔던 세력, 우울하게 만들고 여러분 감정이 통제가 되지 않게 만들고 여러분 조종하고 이용하던 악한 영의 세력이 여러분에게서 떠나가야 돼요. 예? 주님이 여러분 우리를 치료하고 계세요. 성령이 여러분을 치료하고 계세요. 여러분이 정말로 성령님께서 강력하게 큰 권세와 능력으로 오늘 이 시간에도 역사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영적인 원리를 분명히 깨달으시고 들어보세요. 여러분이 정말로 전심으로 기도하고, 성령이여 이제 나를 지배하고 조종하고 나의 안에서 못된 짓 하는 것들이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만이 저의 왕이십니다. 저의 주인이십니다. 성령이여 저를 독점하시옵소서. 오늘 기도 제목은 정말로 애절하게 간절하게 여러분 열망하고 갈망하고 기도하셔야 돼요. 성령이여 저를 독점하시옵소서. 성령이여 저를 완전 장악하시옵소서. 제 속에 들어있는 저주받은 원수가 다 떠나가게 해주시옵소서. 여러분, 그 가증한 놈들이, 그 못된 놈들이 온갖 못된 짓을 저지른 거예요. 여러분이 그 악한 사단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고 성령이 여러분을 독점하는 사람 되면 가장 아름답고 값지고 귀하게 쓰임받는 주님의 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통해 강력한 성령의 권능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 흑암의 권세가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변화되면 여러분의 가정도 변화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변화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새로운 인생을 펼쳐주시는 거예요. 아멘. 주님은 다 기다리고 계세요. 준비해놓고 계세요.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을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회를 상실하는 자 되지 말고, 오늘 새벽에 말씀 들으셨습니까? 우리 인생은요, 여러분 시계 종류가 우리 교회에도 디지털 시계가 있고, 저기 여러분 초침이 분침이 시침이 돌아가는 여러분 저 시계가 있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시간이 그냥 디지털 시계는 시간이 1분 2분 숫자가 바뀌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 숫자만 넘어가는 거예요. 예? 근데 초침이 지나가는 거는요, 야, 우리의 인생이 흘러가고 있구나, 시간이 흘러가고 있구나, 이걸 더 잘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요, 제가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의 인생은요, 모래시계처럼 사라져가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나이가 40입니까? 그러면 여러분 80일, 우리의 인생이 80, 90이라고 치고 40이 내려가 버리는 거예요. 위에는 이제 점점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50입니까? 그러면 이제는 밑에 내려가는 게 더 많아요. 위에 게 더 작게 남아있어요.
여러분, 점점 점점 우리의 시간은 사라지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세월을 아끼라. 허송세월 하지 말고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변화돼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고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점령하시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장악하시도록 하나님의 말씀 읽고 또 읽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들어야 돼요. 여러분, 오늘 새벽 설교 같은 거는요, 여러분이 한 번 듣지 말고 적어도 한 5번 정도 들어버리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주일날 일부 예배도 막 몇 번씩 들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버려야 돼요. 여러분 정말로 성령이 여러분을 독점하시고 성령이 여러분을 장악하시고 점령하셔서 여러분을 쓰시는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성령이여 저를 정복하시옵소서. 성령이여 저를 독점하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저를 장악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이 확실한 기도의 목표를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성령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되게 하기 위해서 성령 세례 주시는 겁니다. 성령 충만은 예수님의 증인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확실한 목적을 가지고 여러분 성령님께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장악당하고 점령당하고 다스림 받아서 여러분의 남은 생에 성령님의 권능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철저하게 회개하면 반드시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여러분 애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령님